여기는 지금 합정이고요. 합정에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 방향으로 갈 거예요. 자, 앞에 화물차 좌우측 폭 확인하고 좌측도 육안으로 확인하지만 우측도 육안으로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측이 불안하다면 좌측으로 살짝 붙여주는 거예요. 좌측을 확인하면서. 우측이 불안하니까 좌측을 붙여주는 거죠. 충분하죠? 보행자 신경 쓰고 전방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회전 하자마자 또 우회전 할 거예요. 자, 여긴 전신주가 있으니까 꺾으면서 나가면서 확인이 안 되겠죠? 보행자 지나갈지 모르니까 천천히 전신주 어깨 지난 다음 좌측 확인했더니 괜찮아요. 그럼 우측 확인하면서 핸들링 부드럽게 코너, 여기서 한 번 더 우회전, 우측 깜빡이, 일시정지 했다가 가는 거예요. 일시정지 했다가 빨간불이니까 자, 우측으로 핸들링 하면서 우측 미리 확인했더니 괜찮아요. 그럼 부드럽게 꺾으면서 진입, 핸들 풀어주고 좌우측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여기 우측 골목길 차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 방지턱 속도가 느리니까 브레이크는 별도로 필요 없어요. 좌우측 한번 슬쩍, 우측 한번 체크, 여기도 우측 한번 체크. 지금 이렇게 체크. 오는 차량 없죠? 보행자 확인하고 살짝만 핸들 꺾어서 피했어요. 자, 저기 전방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저 앞에 나오는 차, 쟤도 우회전 한다고 깜빡이 켜있죠? 저 차 뒤로 자전거와 보행자 신경 쓰면서 갈 곳 확인하고 핸들링. 부드럽게 복원력, 보행자 살짝 좌측으로. 여기 멈춰있는 차, 앞에 차도 지나갔으니까 저야 뭐 충분히 여유롭게 지나가겠죠? 전방 보행자 계속 확인. 자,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그냥 똑바로 앞으로 나가서 좌회전 할 거예요. 똑바로 앞으로 나가면서 좌측, 우측, 좌측 확인하면서 핸들링. 부드럽게 복원력, 자연스럽게 우측 통행. 자, 여기서 좌회전 한 번 더. 전방에 우측에 보행 신호가 들어오면 비보호 좌회전을 할 거예요. 맞은편에서 오는 차 확인하면서 비보호 좌회전하는 겁니다. 보행 신호 들어왔죠. 전방에 맞은편에 오는 차 확인하면서 좌측으로 이 차 계속 확인해주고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아까 그 차 계속 확인하면서 우측으로 한 칸, 한 칸만 더 들어갈게요. 여기서 직진할 겁니다. 쭉 직진해서 2.2km 전방에서 우회전해서 들어갈 거고, 우회전 한 다음 115m 앞에서 바로 또 우회전 할 거예요. 직진 신호 들어왔죠? 보행자 한번 슬쩍 확인하면서 가는 겁니다.
이 차는 왜 남의 차로로 들어와? 이래서 좌측 우측 다 확인하셔야지 돼요. 저렇게 남의 차로로 쓱 들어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직진하면서. 자, 전방에 내 차로에 멈춰 있는 차 있죠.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한 차로 들어가는 거예요. 1.6km 전방에서 우회전. 한참 더 가는 거예요. 이런 시내길에서 1.6km면 정말 먼 거리입니다. 생각보다 먼 거리예요. 신호 바뀌었어요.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가속 페달은 반템포 늦게 누르는 거예요. 반템포 늦게. 자, 저는 두 번째 차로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차로에서 출발했으니까 두 번째 차로로 교차로 지나서도, 자, 깜빡이 킨 차 느려질 거고 저 앞에 깜빡이 킨 차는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럼 편안하게 들어오게끔 안전거리 만들어주고, 그렇죠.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오게끔. 1, 2, 3차로만 있을 때는 3차로는 이렇게 멈춰있는 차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2차로로 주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3차로로 주행을 해도 되지만 3차로에는 멈춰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가운데 차로를 이용할 거예요. 전방에 택시 한 차로 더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위험하죠. 저렇게 운전하는 거. 진짜 여기서 절로 대각으로 진짜 운전 엉망진창이다 택시. 자, 1km 남았습니다. 이제 1km면 버스 정거장으로 한두 정거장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버스 정거장으로 한두 정거장 정도. 1, 2, 3차로 다 직진이 가능하다 하지만 3차로는 멈춰 있는 차들이 있을까봐 아직도 2차로로 주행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측으로 한 칸만 들어갈까요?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와서, 왜냐하면 세 번째 차로도 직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죠? 저는 여기 교차로 지나자마자 바로 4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여기 타이어 꺾여 있는 차, 이런 차 신경 쓰셔야지 돼요. 가속 페달, 내 차로 정확하게, 좌측에 있는 브레이크 밟고 있는 차 신경 쓰고, 저기 나오려는 차 직진이 우선이에요. 자, 여기 골목길 지나서 깜빡이 킨 차 신경 쓰고, 요 앞에서 우회전. 버스 추월하지 않고 버스 뒤에 멈춰 있다가 버스 출발하면 자연스럽게 따라갈 거예요. 어차피 이 차 여기 주차하는 거 아니잖아요. 잠시 정차했다가 출발할 거예요. 자, 우측 깜빡이, 직진 신호 들어왔죠. 우회전하면 보행 신호 들어오겠죠. 우회전 했는데 보행 신호 들어와 있죠. 그럼 정지선 앞에서 스탑. 보행자가 다 건너가고 나면 보행신호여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행신호가 끝났는데도 보행자가 있으면 멈춰서 기다려야지 돼요. 자, 보행자 없죠. 신호도 끝났죠. 우측으로 우측 차로로. 왜 또 우회전 할 거니까. 자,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 여기서 우측 깜빡이, 신호 여러 번, 보행자도 한번 체크, 지나가는 차들도 체크. 우회전 하자마자 좌회전 할 거예요. 갈 곳 확인하고 핸들 꺾고, 자, 여기서 바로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 그죠? 보행자 확인, 최대한 앞으로 나와서 핸들 조금 빠르게 꺾어서 내 위치로 우측 통행 부드럽게 들어갈게요. 천천히 반브레이크 누르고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누른 상태로 아주 천천히 최대한 앞으로 나와서 내가 갈 곳 측면 유리로 확인하고 핸들 조금 빠르게 서서히 풀어주면서 좌측, 우측 전방 신경 쓰고, 자, 여기서 또 좌회전, 내가 갈 곳 확인하고 핸들링. 어렵지 않죠?